아, 말씀드리는 순간 랑세 선수의 맹세 잡기 스킬.
미어캣 랜드.
여러분 안녕. 오늘은 저희 집 미어캣 장난감 중에서 가장 인기 많은 장난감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호기심 많은 미어캣들에게는 지나다니면서 보이는 모든 것들이 장난감인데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은 것은 바로 이 농구공입니다. 전 영상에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농구공은 맹세가 아기 때부터 줄곧 같이 해온 배냇저고리 같은 장난감이거든요. 자, 그럼 미어캣들과 함께하는 농구 경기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다.
미어캣 랜드.
아, 여기는 미어캣들의 농구 경기가 한창인 미어캣랜드인데요. 맹세 선수 농구공에 대한 집착이 장난이 아니네요. 현재 농구공을 두고 두 선수의 신경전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랑세 선수 어디론가 도망쳐버립니다. 그대로 뒤에서 따라오는 랑세 선수. 랑세 선수가 공을 잡는 순간 맹세 선수가 막는데요. 아, 말씀드리는 순간 랑세 선수의 맹세 잡기 스킬. 농구공을 그대로 차지해버립니다. 아, 다시 맹세 선수에게 뺏기고 마는데요. 6탄전으로 돌입하는 농구게임. 다시 랑세 선수가 뺏어버립니다. 두 선수 뒷골목에서 서열 정리를 하고 오려나 본데요. 네, 맹세 선수, 랑세 선수를 따돌리고 나옵니다. 곧장 따라 나오는 랑세 선수. 맹세 선수 급식판에 골인! 기쁨의 세레모니를 펼치고 있습니다. 맹세 선수 승리의 기쁨에 취해 공을 놓지 못하고 있네요.
여러분, 농구공이 어느 순간 이렇게 터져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맹세한테 농구공 하나 더 사줘야겠습니다.